됩니다. 그래서 임의로 정한 걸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교류협력 조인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착석 바랍니다. 소개받으신 분은 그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중앙대학교 본부 주요 교무위원을 정재국 기획실장님께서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실장님 나오시죠.
예, 중앙대학교 기획실장을 맡고 있는 정재국입니다. 아, 뜻깊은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며 어, 저희 대학의 에, 교무위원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에, 저희 대학의 교무위원은 대학장, 대학원장님, 본부 처실장님 해서 사십여 분 계십니다마는 오늘 전원 참석은 못하셨습니다. 에, 참석하신 분 위주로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우선 단상에 이종원 총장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박수복 법인 상임이사님, 홍기형 부총장님, 이석영 아, 홍 김성조 전산정보처장님, 양승무 중앙도서관장님, 하성규 산학협동처장님, 어, 또 한 분 귀빈이 오늘 참석해 주신 걸 고맙게 생각합니다. 저희 어, 정년퇴임을 하시는데 전에 부총장님도 하셨고 하신 정필모 어, 전 부총장님 소개해. 네, 이상 저희 학교 교무위원 몇 분을 소개해 올립니다.
네, 동작구청 행정관리국장입니다. 먼저 동작구 참석 인사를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김우중 동작구청장님이십니다. 다음은 이남신 동작구의회 의장님이십니다. 이어서 정수만 동작구의회 부의장님이십니다. 그 옆에 연만희 동작문화원 원장님이십니다.
다음 윤일균 민주평화통일 자문회의 동작구 협의회장님이십니다. 다음은 아까 대학 측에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마는 저희 구, 구청의 제이 건국 추진위원회 위원장이신 정필보님 소개해드립니다. 이 외에도 구의원.
동작구와 중앙대학교 간 교류협력 체결을 위한 그동안의 추진 경과를 간략히 보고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동작구와 중앙대학교 상호간은 대학사회가 지니고 있는 풍부한 인적, 물적 자원을 지역사회에 제공하고 국민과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고자 부분적으로나마 그동안 꾸준히 교류협력을 추진해 왔었습니다. <clears throat> 지난 구십팔 년 십이월부터는 동작구 보건소와 중앙대학교 의과대학 간의 보건의료 분야에 대한 지원 협의체제 구축을 계기로 올해 유월 구일 치매 노인 주간보호센터를 동작문화복지센터 내에 설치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저소득 주민 복지 향상에 기여하고 있고 할 것으로 상호 간의 인식을 같이 하고 오늘 교류협력을 위한 조인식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양 기관의 우호 증진과 지역 발전에 많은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상 경과를 보고드렸습니다.
서명이 완료되었습니다. 교환하신 후
안녕하십니까. 네. 동작구청장 김우중입니다. 네, 전통의 사학 명문으로 수많은 인재를 양성하여 국가 발전에 기여하고 있는 중앙대학교와 동작구 간 상호 발전을 위한 교류 협력 조인식을 갖게 된 것을 사십삼만 구민과 함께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급속한 변혁의 물결이 밀물듯이 밀려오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추구하는 삶의 가치가 나날이 새롭게 높아짐에 따라 우리 구에서도 이십일 세기 꿈과 희망이 있는 동작 건설을 위한 장기 실천 전략을 수립하여 성과 지향적 고객 만족형 행정 변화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교류 협력 체결을 계기로 양 기관의 우호 증진은 물론 지역사회의 발전의 원동력이 되려 새 천년을 함께 준비하고 열어가는 굳건한 토대가 되었으면 합니다. 굳건히 하고 경쟁력을 강화하여 세계 속의 일류대학, 인류자치단체로 거듭 태어나기를 진심으로 기대하는 바입니다.
총장 이종훈입니다. 오늘 저희 중앙대학을 방문해 주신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오늘 중앙대학교와 서울특별시 동작구가 이십일 세기 세계화와 정보화 시대를 맞아 정보, 문화, 체육 등 각 분야의 상호 긴밀한 교류 협력을 통하여 지역 발전의 방향을 제시하고 상호 공동 발전과 우호 증진을 목적으로 협약을 체결한 것을 전 중앙가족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십일 세기를 대비한 미래지향적 교육 체제를 갖추기 위하여 국내 최초로 대학 헌장을 제정 공포한 바 있습니다. 중앙대학교 교육개혁의 특징은 대학의 인적, 물적 자원을 활용한 사회교육 프로그램의 다양화와 전문화, 발전 비전 및 추진 의지를 목표로 차별화되고 있는 특성 있는 개혁의 실천 과제를 정하여 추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교육개혁 추진 우수대학으로 선정되는 쾌거를 이룩하였습니다. 오늘 중앙대학교와 동작구 간의 지역발전 주체로 참여하여 지역사회의 책임과 봉사, 지역정보, 문화, 예술의 진흥, 주민복지 향상과 지역 환경 개선, 지역주민의 평생교육 기회 제공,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공조협력 등에 관한 사항에 대하여 상호 교류하는 협약을 체결한다는 것은 매우 시의적절하고도 의미 있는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김우중 구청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양 기관의 번영과 발전을 기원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동작구의 의장 이남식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동작구의 발전과 국민복지를 위하여 애쓰시는 내빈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되어 참으로 반갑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동작구와 중앙대학교 간 지역개발과 정보문화 등 각 분야에 대한 상호 긴밀한 협력관계를 위한 조인식을 갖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염원하고 있는 중앙대학교와 지역사회의 훌륭한 인재를 양성하여 주기를 열망하는 동작구 간의 지식정보와 문화적인 우호 협력관계를 통하여 지식정보화 시대인 이십일 세기를 준비하는 우리 국민들에게 시대에 부응하는 지식정보와 다원화된 문화를 상호 교류 보급함으로써 국민의 삶의 질을 한층 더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었다고 생각됩니다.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의 교류협력의 결실을 얻기까지는 동작구와 중앙대학교 간의 긴밀한 상호협력관계 유지가 있었기에 가능했으리라 생각되어 그간의 노고의 기대와 희망을 안겨다주는 좋은 출발점이 되기를 염원합니다. 끝으로 오늘의 교류협력 조인식을 위해 많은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경의를 표하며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에, 선물은 휴대 에, 이 장소가 협소한 관계로 기념 촬영을 두 단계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장님, 한마디 같이 사진 있으시죠? 제가.